커팅할 때 느낌이 어때요? 커팅할 때 당겼다는 느낌이랑 힘을 빼줬다는 느낌이랑 어떻게 다르냐면은, 커팅을 하다가 중간에 스키가 멈춘 느낌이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자, 일단은 첫 번째로 턴에서도 그렇고 첫 pull 나가셔서 gliding까지 정말 좋아요. 근데 gliding에서 서 있을 때, 서 있다가 첫 커팅으로 진입을 할 때 시작이 뒷발로 넘어가려고 해주시면은 좋지 않아요. 그래서 gliding에는 앞발로 스키 위에 올라타셔서 허리 펴고 잘 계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내가 기대려고 텐션이 당겨질 때 먼저 기대면서 들어가려고 하다 보니까 체중이 뒷발로 넘어오게 돼요. 반대로 스키가 움직이려고 하게 되려면은 스키의 체중이 앞발에 실려 있는 상태로 그대로 반대로 배한테 그냥 배가 진행하는 방향으로 같이 가주면서 움직인다는 느낌을 가주시면 좋아요. 반대로 지금 gliding에서 첫 커팅 진입할 때 급하게 빨리 들어가려고 하다 보니까 내가 먼저 당기고 뒤로 기대게 되면서 체중이 뒤로 넘어가는 건데, 반대로 시작은 더 천천히 조금씩 움직여도 상관없어요. 반면에 서 있는 상태에서 gliding에서 체중은 왼발 쪽에 실려 있을 거예요. 그 상태에서 발바닥 안쪽으로 체중이 들어갈 때 여기서 배가 당겨질 때 뒤로 가려고 하시지 말고 먼저 배가 가는 방향으로 같이 따라간다는 느낌으로 먼저 가주세요. 그러면서 제자리에서 움직이려고 하시지 말고 그냥 옆으로 대각선 방향으로 따라간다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돼요. 그리고 턴 때도 마찬가지예요. 턴 하실 때도 내가 일어나려고 하시지 말고 커팅할 때 자세가 낮아지죠. 자세가 낮아지게 되면은 무게중심 자체도 낮아지는데, 무게중심이 낮아져 있는 거를 그대로 유지를 해주시면 좋아요. 커팅이 끝나고 나서 체인지하고 턴을 한다고 해서 내가 일어나서 스키를 밀으려고 하다 보면은 스키에서 순간 체중이 빠져버리면서 엣지가 풀려버려요. 그러면 거기에서 앵글도 풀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커팅할 때 앵글을 잘 만들어 주셨는데 그 앵글을 굳이 커팅이 끝나고 나서 내가 일어나 버리면은 스키에서 체중이 빠져버리면서 앵글이 풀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텐션도 남는 거고요. 자, 그래서 커팅이 끝나고 나시면은 그대로 골반을 같이 밀어주면서 그대로 무게중심은 낮고 낮아져 있는 상태로 그대로 스키를 더 밟아준다는 느낌으로 one hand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 상태로 스키를 커팅 끝날 때까지 그냥 충분히 스키를 먼저 보내주시고, 커팅 끝나고 나시면 그대로 골반이 앞으로 나가지면서 스키 앞부분에 체중이 실리게끔 그대로 나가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마무리도 자, 턴 마무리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핸들 주셨던 자세 그대로 마찬가지로 들어오면서 움직이면서 체중은 그대로 앞발. 그리고 나서 완전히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턴을 시작했으면 내가 다음 가야 되는 방향까지 돌아갈 때까지 그대로 앞발로 그냥 밟아주시면서 옆으로 움직여준다는 거예요.
어렵겠다.
자, 정리해서 쉽게 설명드리면은, 자, 커팅 끝나고 일어나지 않고 반대로 일어나지 않고 그대로 골반만 밀어주면서 핸들만 그대로 같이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글라이딩에서 첫 커팅 들어갈 때 뒤로 기대려고 하시지 말고 배가 가는 방향으로 따라가듯 대각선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 두 가지. 네. 다리를 피려고 하시지 말고 똑같이 골반이랑 무릎을 앞으로 밀어준다는 거예요.